풀린 거고.
어, 왜 이렇게 높이 뜨지? 팔십.
음.
제 소원이에요.
무릎은 잡고 상체를 많이 꼬은다는 느낌으로. Wow!
와우!
Wow, wow, wow.
와우!
좀 더, 좀 더, 좀 더. 와, 백사십오.
정답! 백사십.
오, <laughs> 나이스.
아니, 되게 one point 레슨인데?
아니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야? 어. 우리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아, 너무 잘하시던데요?
네.
<laughs>
재밌네, 이거.
음.
이러다 또 안 된다?
<laughs> 또 이제 너무 칭찬하면 꼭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저 안 돼.
<laughs>
저는 겸손함을 약간 유지시켜줘야 돼. 약간 올라올 때쯤 눌러주고.
그러니까 <laughs> 다시 다시 워워.
<laughs> 와, 와.
<laughs> 손목 힌지를 유지하면서 발바닥, 그렇지. 어. 오케이. 음.
근데 자꾸 땅에 닿는 이유는 뭐예요, 채가?
그래도 여기 다운스윙 때 임팩트 때요.
네.
아, 이게 손이 내려올 때 음. top에서 여기서 이렇게 잘 가졌어도 요쯤에서 너무 빨리 풀려서 그래요.
네.
예, 이게 캐스팅이라고 하죠.
아.
예, 그러니까 얘를 여기서 때리려고 하면 무조건 풀리니까 그냥 약간 힘 없이 몸이랑 손을 그냥 확 지나가는 거예요.
네. 음. 음.
확 이렇게.
지나가?
예, 예. 그래서 팔로우 스루를 한다는 생각으로 내려오는 단계가 아예 없고 그냥 머리 두고 팔로우 스루를 빵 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오히려 채가 빨리 안 떨어지게 돼요.
어. 아.
그러니까 잘 맞는 샷은 그렇게 하고 있, 계시는 거예요. 어, 나이스. 음.
여기 이 단계가 없다고 생각해야 되는구나.
예, 이게 다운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내려올 때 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팔로우를 더 빨리 한다는 느낌으로.
음.
어.
와, 저렇게 높이 뜨는 건 뭐라 그래요?
어. 오, 아, 이건 약간 뽕샷이라고 하는데.
<laughs> 뽕샷.
<laughs> 뽕샷, 뽕샷.
<laughs> 방구를 낀 거죠.
이거는, 이것도 약간, 예, 채가 조금 밑으로 빠져서 그래요. 어. 오케이, Good. 여기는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백스윙 여기 이 궤도랑은 제 무릎 아래쪽이 얘가 조금 이제 밑, 밑이 조금 이제 스쿼트를 좀 많이 하셨으면.
음. 네. 뭐가 문제죠? 아. 네.
<laughs> 어, 나이스.
스왓?
스쿼트이요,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라고 안 하고 스쿼트라고 그냥.
<laughs> 아, 스쿼트.
<laughs> 스쿼트.
<laughs> 영어 스타일.
<laughs> 뭐 있어요?
<laughs> 스쿼트를, 스쿼트를 많이 하시면 조금 많이 더 잡힐 거예요.
스쿼트를. 네. 알겠습니다.
음.
근데 헬스랑 골프랑 같이 하면 좋나요?
무릎이. 네, 그럼요.
왜요?
근데 그 대신에 이제 골프 관련된 이제 전문가한테 받는 게 좋지. 혼자서 하면 괜히 잘못된 운동하면 오히려 더 안 될 수가 있어서.
어. 아, 그럼 레슨생이랑 같이 운동도 해요?
네, 저는 하죠.
진짜요?
예, 예.
어머, 일석이조네요.
<laughs> 네.
헬스 선생님 필요 없이 그냥 프로님과 같이 운동하기.
네. 아유, 그럴 수도 있죠.
어디예요?
저요?
<laughs> 동네만 얘기해 주세요, 동네.
<laughs> 광교.
광교 놀러 갈 때 한번 들리도록 할게요.
<laughs> 네. 자, 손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여기. 음. 오케이. 어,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세, 소리는 백칠십 아니에요?
네. 네, 소리는 백칠십인데 실제로는 근데 필드 나가면 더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이게.
<laughs>
음, 요런 게 이제 내려올 때 이렇게 때리려고 이렇게 그 힘이 한 번 더 들어가는 느낌을, 예, 그거를, 그거와 안 들어가는 느낌이랑 딱 그 느낌이 왔을 때 일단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는 땅을 맞히는 그런 샷이 최대한 없어지면 어느 정도 지금 방향성은 되게 좋거든요.
아, 없어요? 음, 음, 네. 칭찬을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저 칭찬, 예, 맞아요, 맞아요.
미국 스타일.
외국 스타일.
외국 스타일이 good, good 계속 이러잖아요.
칭찬 위주로. <laughs> 그냥 계속 good.
어.
<laughs> 어, 이런 거. 이건 배드.
Bad.
<laughs>
Bad, bad.
그러니까 요 느낌이 왜 그러는지 이제 스스로 느껴지면 좋아요.
네. 음.
내려올 때 손에 힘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풀린 거고.
어, 왜 이렇게 높이 뜨지? 팔십.
음.
거의 뭐 칠 번 아이언인데요?
이것도 조금 찍혀 맞아서 그래요. 어.
음.
다시 내려온다는 느낌보다 팔로우 스루를 더 쭉 보낸다는 느낌으로 손에 힘 빼고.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지금 이거 좋아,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와, 오늘의 베스트 백사십.
네. 아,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백사십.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음.
<laughs>
<laughs> 가깝게 takeaway를 하고. 음. 오케이. 오, 좋아. 터치가 되게 좋으네요. Go go go!
고!
와! 오, 비슷했어요.
아, 백사십을 못 넘네요.
아, 지금까지 제일 멀리 치신 게 몇이에요?
백사십.
아, 진짜요?
네.
어, 요 전에도 백사십이었어요.
그때는 내리막이었고, 음, 이 스크린에서.
아, 어, 여긴 평지, 아, 어, 그러면 지금이 좀 베스트네요.
네, 오늘이 좀 베스트네요.
네, 아싸.
역시 선생님을 잘 만나야 <laughs> 네, 오잘공이 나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제가 이 손목을 꺾고 시작한다는 건 몰랐어요.
네, 그거를 잘, 예, 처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많이 좀 치셨으니까, 연습을 많이 하셨으니까, 근데 처음부터 그걸 이해하기가, 예, 예, 쉽지 않아요, 처음에는.
네, 그냥 네. 알려주진 않아? 어. 이렇게 가서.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어드레스도 너무, 너무 좋아지신 게 처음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었어요.
여기죠?
어, 너무 서 있었는데 요 힌지에서 이제 너무나 많이 뻗으시지 말고 그냥 몸턴만 요대로 해주면 돼요.
네. 음.
어, 여기서는 올라가고 그대로, 그대로 피니쉬로.
네. 음.
피니시.
이미 어느 정도 다운스윙을 좀 잘 배우셨어요. 연습을 혼자 많이 하셔가지고 다운스윙 단계를 가르칠 필요가 지금 약간 없어요.
음.
오히려 그냥 팔로우를 더 잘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거?
어. 네. 오케이.
음, 음, 음.
우드 좀 가르쳐주세요.
네.
좀 색달랐어요. 왜냐면 이 아예 코킹을 하고 이 시작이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이래도 되나? 사실 그랬거든요. 근데 오히려 힘을 여자분들은 이 어디서 이렇게 힘을 줘야 되는지 또 어디서 힘을 풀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예 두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렇게 멀리 가지 않더라도 이 몸통 안에서 이만큼 회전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무릎, 이 왼쪽 무릎이 따라오지 않게 스쿼트를 열심히 하라고 <laughs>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골프랑 또 운동이랑 뭐 여러 가지로 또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